한 상자에 두 마리씩 들어가는 이미 왕특대 먹포 먹갈치입니다. 사이즈가 크고 굉장히 크고 좋은 걸 알 수 있고요. 정말 큼직큼직합니다. 한 상자에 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. 목포 먹갈치고요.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. 그 다음에 풀치입니다. 어, 풀치는 가장 작은 갈치를 말하는데요. 풀치 졸여 먹거나 아니면 좀 더 작은 사이즈 갈치를 원하신 분들은 풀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황석어입니다. 황석어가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 있고요. 황석어가 탱탱하고 굉장히 좋습니다. 정말 맛있는 황석어, 정말 선도 좋죠. 그리고 어, 삼십미 박대입니다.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간 삼십미 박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미 박대입니다. 그리고 오늘 통치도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미 통치고요. 통치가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. 통치 맛있습니다. 정말 어, 통치의 계절이 왔고요. 그 다음에 오월달에는 이렇게 병어의 계절이 더, 돌아왔습니다. 자랭이 병어는 가장 작은 병어를 말하는데요. 그만큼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. 정말 좋죠. 색깔 보이시죠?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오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입니다. 정말 싱싱하고 좋고요. 그리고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시미 병어입니다. 어, 이시미 병어는 오늘 정말 큰 걸로 갖고 왔습니다. 어, 정말 가장 큰 병어고요. 싱싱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사시미 참돔입니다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참돔이고요. 사이즈도 크고 좋습니다. 딱 집에서 드시기 좋은 사시미 참돔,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 참돔입니다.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십오 밀리미터 참돔, 어, 싱싱하고 좋습니다. 어, 사이즈도 삼십오 센티미터 들어가고 있는 십오 밀리미터 참돔이라고 할 수